흔적도 연해졌어요.
감동?
자신감이 생겼어요.
제 피부는
악건성 트러블 홍조 피부입니다.
진짜 민감해요. 건조하고 피부가 막 찢어지는 것 같고 각질로 덮인 느낌? 너무 힘들어요.
되게 예민해요. 특히 최근에 왕뾰루지들이 막 잔뜩 막 올라오는 거예요. 생얼로도 못 돌아다니고 피부과 다녀도 소용도 없고
홍방무, 호빵맨 딱이 맞았다고 할 정도로 여름에는 빨개지고 겨울에는 막 건조해지고 엄청 빨개요.
한 2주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해봤는데 피부가 달라지는 게 진짜 보여요. 건조한 게 싹 사라졌어요. 보이세요? 감동? 평생 안고 가야겠다.
진짜 열심히 썼거든요. 붉은기가 옅어지는 게 보여요. 피부가 진정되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 흔적도 연해졌어요.
진짜 확실히 붉은기가 사라졌어요. 예전에는 홍조 때문에 볼터치 했어? 막 이렇게 많이 물어봤었는데 볼터치를 직접 얼굴에 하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자신감이 생겼어요.